제주의 청정지하수로 만든 삼다수가 해외로 수출될 정도로 제주의 물은 세계적으로 브랜드 가치를 인정받고 있죠. 그런데 최근 제주 지역의 지하수 오염이 위험 수준에 이른 것으로 확인되면서 더 이상 안심하고 물을 마실 수 없게 됐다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조인호 기자입니다.
제주에서 가장 많은 양돈장이 밀집한 제주 서부 지역입니다. 이곳의 지하수 관정 안에 카메라를 넣어봤습니다. 앞이 제대로 안 보일 정도로 오염물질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지하수를 분석해보니 사람이 마실 수 없을 정도로 질산성 질소 농도가 높았고 질산성 질소는 축산 폐수에서 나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농사가 안 될 정도로 물이 잘 빠지는 지역, 그쪽 지역에 지금 양돈장이 이렇게 밀집돼 있는 곳에서는 거의 다 양돈장의 영향을 받고 있다고 지금 보시면 될 겁니다.
그런데 질산성 질소 농도는 서부 지역뿐만 아니라 제주도 전역에 해안선을 따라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제주 지역 화학비료 사용량이 전국 평균보다 세 배나 높다 보니 해발 이백 미터 이하 지하수가 대부분 오염되고 있는 것입니다.
빗물이 지하 침투가 잘 되다 보니까 비료 저장 능력이 떨어진다. 그래서 비료를 많이 뿌려야 생산량이 높아지니까 비료를 많이 준 만큼 거기에 있는 비료가 땅속으로 들어가서.
하수도를 연결하기 어려운 중산간에 관광지와 숙박시설이 늘자 정화조에서 곧바로 땅속으로 흘려보내는 개인 오수 처리 시설이 만 군데를 넘어선 것도 큰 문제입니다.
개인 오수 처리 시설이라고 하지만은 그 규모가 최근에는 상당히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제 이 방류수에 의한 지하수 오염 우려들도 있는데 이에 대한 그 관리 감독은 좀 미흡한 상황입니다.
제주 지하수를 오염시키는 원인은 화학비료가 육십일 퍼센트로 가장 높고 축산 폐수 삼십삼 퍼센트, 개인 오수 처리 시설이 육 퍼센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최근 축산 폐수 때문에 서부 지역 정수장 가동까지 중단된 가운데 지하수 오염은 이제 생존과 직결되는 심각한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조인호입니다.